그러니까 이제 부끄럽죠. 부끄럽다는 것은 뭔가 하면 제가 지은 것도 일단은 저로서는 크게 만족이 안 가니까.
네.
그러니까 제가 만족이 안 간다는 것은 역사가 만족을 안 해준다는 얘기가 돼버려요. 제작하고 있을 때는 즐거워요. 열심히 뭘 하느라고 했어요. 근데 지어놓고 나면 그 허탈감이라는 건 보통 큰 것이 아니에요. 그런 점으로 볼 적에는 작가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말하자면 부끄러운 거죠. 그러니까 앞으로 건축가라는 것은 뭔가 하면 내일의 건 생명이거든요. 하고 역사가 이제 앞으로 판단을 해줄 겁니다.